삼 단 논법 그거 보고 왔어요? 삼 단... 벌써 다섯 달 됐어요. 삼 단 논법 재밌었어요? <laughs> 용인 처진구 웃겼다고요? 삼 단 논법? 삼 단 논법 솔직히 저, 저도 숨 넘어가는 줄 알았어요. 듣다가 울 뻔했다고요? 돈가스 소스도 웃기게 봤다고요? 돈가스 소스... 뭐지? 돈가스 소스? 나한테 돈가스를 줄 거면 이렇게 줘라 그거였나? 만화도 있어요. 어떤 분이 만화도 그려주셔가지고. 아, 이거 너무 너무 저거에서 안 보인다 잘. 고기 사이에 빵을 끼워서 <laughs> 먹어라 해서 숨 넘어갈 뻔했다고요? 서브웨이 샌드위치는 부모님 보여드렸더니 빵 터지셨다고요? 서브웨이 샌드위치? 하세 공격도 재밌었다고요? <laughs> 그럴 줄은 몰랐다 진짜. 저도 <laughs> 충격이었다. <laughs> 가쁘나 진짜. 왜 이렇게 구독자가 적냐고요? <laughs> 말솜씨 대박 좋은데? 그러게 말입니다. <laughs> 검색을 하셔서 유입이 되셔야 되는데 보통은 유입이 안 되는, 그러니까 검색 자체가, 검색 자체의 수가 저조한 것들을 좀 많이 합니다. 아, 지티에이 많이 봐서 쭉쭉 내리다 보니까 있었다고요? 쭉쭉 내리다 보니라는 거는 저 밑에 처박혀 있었다는 소리 아니야? 검색 유입보다 합방 노리는 게 좋아 보여요. 누가 <laughs> 합방해주는데요? 누가 합방해주냐 그 말이야. 자, 보세요. 강지님 같은 대기업분이 이제 호스팅을 천 분을 해주셔가지고 뭐 유입이 한 삼십도 안 됐죠. 한 십 정도 있었던 것 같아요. 자, 근데 그렇게 있다 봅시다. 그렇게 있다고 해봅시다. 그러면 확률상 여러분들 삼십이면 삼 퍼센트예요. 삼 퍼센트. 오차범위예요. 버리는 거라고요. 버리는 거. <laughs> 무슨 소리인지 아시겠어요? 삼 퍼센트는 오차야, 오차. 근데 만약에 제가 백 명, 백 분을 호스팅을 받았다고 해봅시다. 없어요. 그 삼 퍼센트라고요? 그때는 선택받은 자일세. 어, 방송 처음 온 입장에서 개인적으로 유튜브 썸네일이 너무 나긋나긋해서 보는 사람만 보는 것 같아요. 아, 썸네일 핸드폰 화면 작아서 맥반석 계란 같은 게 빛나고 있어가지고 일단 들어가 봤다고요? 아, 맞네. 제가 피씨, 그러니까 제가 모바일로는 유튜브나 뭐 이런 걸 안 쓰기 때문에 모바일에서는 안 보인다는 게 있구나. 지티에이 방송 자주 하냐고요? 놀랍게도 그렇지 않습니다. <laughs> 시청자 수 마이너스 일. <laughs> 피서만화 그 영상 되게 잘 만든 것 같아요. 제가 사실 대부분 뭔가 썰을 풀 때 있잖아요. 그렇게 만화를 그려가지고 영상을 채우고 싶었거든요. 근데 전 똥손이기 때문에 피서만화 뭔 스토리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일단 재미는 있었다고요. 여러분, 왜 피서만화가 이제 안 올까요? 그 피서만화가 왜 후편이 안 나올까요? 그렇습니다. 그걸 그려주신 분이 이제 이 방송에 안 오시기 때문이죠. 짜잔. 갑자기 슬퍼졌다고요? <laughs> 마이너스 일. <laughs> 누군가 있던 자리이다. 게임하면 청자가 줄어드는 종합게임 스트리머. 방송 실력에 비해 구독자가 적고 구독자에 비해 스트리밍 시청자가 적고 시청자에 비해 채팅이 적네요. <laughs> 강대 마이너스 일. <laughs> 가루. 아니 뭐.
아, 강진님 안녕하세요. 어째 이런 누추한 방에 오셨습니까? 아이고, 여기서도 광지, <laughs> 여기서도 강공지준 하면, 하면 어떡해요. 허허, 그러지 마세요. 모닥불 쬐러 왔어요. 아, 그러시구나. 잘 오셨어요. 채팅 되게 불편하지 않으세요? 저는 그 제가 스트리밍을 할 때, 그냥 제가 스트리밍을 그러니까 하는데, 아, 불편하다고요? <laughs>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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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스코드 방이라도 잡아드릴까요? <laughs> 채팅 좋아해요? 아니, 제가 핸드폰을 잘 안 쓰다 보니까 이제 핸드폰 타자가 굉장히 느리거든요. 그래서 그 쓰다 보면은 이렇게 <laughs> 자꾸 다른 것도 눌리고 어쨌든 타자 속도가 굉장히 느려졌는데, 뭐 이제 컴퓨터에서도 이제 마이크를 쓰다 보니까 타자 속도가 점점 퇴화하고 채팅이나 문자 이런 거 잘 못하게 되더라고요. 그리고 이게 사실 비밀이지만 제가 스트리밍이나 이런 걸 잘 안 봐요. 근데 진짜 솔직히 제 인생에서 가장 많이 본 스트리밍이 요 근래 봤던 강진님 방송, 이게 제 인생에서 가장 많이 본 스트리밍일 거예요.
아저씨 거짓말 삽질이십니다.
아니에요. <laughs> 진짜 이게 시청자분들한테 물어보시거나 아니면은 이게, 이게 아시는데 <laughs> 정말 내, 내 인생 방송은 <laughs> 강진님이다. 아니 이게 그러니까
저도 얘 아저씨랑 친해져서 기분이 좋아요.
기분이 좋아요? 아, 그러네요.
예아, 팔로잉 영 명.
아니 저게 팔로잉이 왜 영 명이냐면은 제가 원래는 팔로잉을 했었어요. 했었는데 자꾸 알람이 저한테 자꾸 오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아, 이거 어떻게 끄지? 그러다가 그냥 다 <laughs> 아, 안되겠다. 그래서 자꾸 팔로잉 그 알람이 자꾸 저한테 와가지고 그래서 다 네.
제 방송에서 거의 뭐 키보드 워리어급
에이, 키보드 워리어라뇨. 저 말 많이 안 하잖아요. 강진님만 팔로우 하자고요. 사실 강진님 그 팔로우에서 가장 알람이 많이 왔어요. <laughs> 인생 방송 팔로우 하자고요? 에이, 천에 뿐 게 아니고 이제 제가 시끄러워서 언팔했다 이 말이야. <laughs>
대기업이고 소기업이고 뭐 그런 거 신경 쓰면서 하지 마세요.
이제 좀 걱정이 많다 그래야 되나? 좀 그런 게 있고 또 신경 쓰실까봐 저 방송하시는데
걱정은 개똥이나 주세요.
제, 제 최대 단점이긴 합니다. 대부분 혼자 하는 건 다 잘하거든요. 근데 대인관계가 제일 모자라요.
난 재미있던데.
어, 뭐가 재밌으셨나? 그러면 다행이고요.
예아님이랑 게임할 때마다 재미있었는데요.
게임할 때마다 재밌었다고요? 제가 대화를 제대로 했던 게 그렇게 많이 없었던 것 같아요.
말을 조금 더 하실 수 있게 입을 조금 찢어드릴 수 있습니다.
와, 그러면 더 큰 햄버거 먹을 수 있겠네요. 한 입에 먹을 수 있겠네. 아니 근데 저기 뭐야, 유료 채팅 하지 마시고 그냥 마이크 <laughs> 쓰시든가 하는 게 좋을 것 같지 않습니까?
샬로유.
샬라요? 아니 미안해서 그렇습니다. 제가 저기 뭐야, 생일이나 이런 거를 안 밝히고 있어요. 왜 그러냐면은 시청자분들이 저한테 뭔가를 해주시잖아요, 생일날이 되면은. 근데 저는 그게 너무 미안하더라고요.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게 없는데.
아니 내 돈 내가 쓰겠다는데. 열받네.
마음대로 하십시오. 저는 두 손 두 발 다 들겼습니다.
배가 부르다 이 말이야.
물론 배가 부른 건 아니지만 드릴 수 있는 게 없으니까 잔 걱정 너무 많다고요. 아, 물론 제 야망을 위해서는 돈을 많이 벌어야 합니다만 집 사야죠, 대한민국에서.
다 보 제가 예님 생일 알아올게요.
아마 알아내시기 굉장히 힘들 겁니다. 제 생일을 알고 있는 건 인터넷상에는 그 누구도 없으며, 어, 제 실친 세 명, 그리고 저희 가족 세 명 이렇게만 알고 있습니다.
안 됨.
그러니까 전 세계에 일곱 명만 알고 있어요. 칠십억 인구 중에 일곱 명.
안 알려주면 됨.
아, 먹이업의 <laughs> 행보다. 아, 이거 뭐 <laughs> 말만 했다 하면은 그냥 걱정투성이만 그냥 얘기하니까 이게 나중에 하면 답답하셔가지고 욕하시겠는데, 아니 왜 사람이 그렇게 살아요 그러면서.
잘 돼야 하는데 떡이 상해불었다.
<laughs> 아니 저도 이제 물론 어, 저.
안 그래도 지금 죽팽이라고 적다가 지웠는데.
<laughs> 사실 제가 여러분들 처음 말하는 건데, 제 방송 왜 시작했냐, 방, 방송을 시작을 한 거는 제가 영상 녹화 때문에 그랬는데, 방송을 계속 할, 할 수 있도록 동기부여를 한 거는요, 이게 사람들이랑 이렇게 얘기하고 이러는 거랑, 그리고 궁극적인 목표는 이제 아, 나, 나 친구를 만들어야겠다 이런 생각이 있었어요. 왜냐면 직장에서는 대부분 다 아저씨 분들이랑 이렇게 일을 했기 때문에, 그리고 그것도 그렇고 제가 어른분들이랑 이렇게 어울리는 걸 더 좋아했어요. 제가 왜냐면 저 대학도 안 나와서 이제 발이 좁다 보니까.
아니 친구에 관심도 없으신 것 같은데.
아, 왜요? 제가, 제가 <laughs> 팩트맨이라고요? <laughs>
개똥이나 그러면 들이대야죠. 방송에 와서 채팅만 치고 호스팅만 하고 결국 님 제가 먼저 들이댔잖아요.
아니, 그니까 제가 만약에 들이대면은 이게 모양이 약간 이상하다니까요. 모양이 약간 묘하다니까요. <laughs> 강진 딜러느라 신났다고요?
그럼 내가 들이대면 나도 속물이요?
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, 아 얘가 또 그죠? 대기업 저거 해가지고 이게 방송 저거 그걸로 이제 얘, 얘도 이제 날먹해서 이게 낙하산 타고 성공할라나 보다 막 그런 그런 응? 뭐 무슨 소리인지 아시겠죠? 강진이랑 어쩌다 친해졌냐고요? 별로 안 친...
사발.
<laughs> 손절한다고요?
맞아본 사람이 때릴 줄 안다는 옛말이 맞군요. 칠. 사빈정.
아, 이거 언제적 영상이에요 이거.
아니 저거 솔직히 소리가 너무 커가지고 여러분들 그 옛날 영상 가지고 도내하지 마세요. 소리 너무 커서 민폐예요. 저를 딴 데로 수출하지 마세요. 소리가 너무 커가지고 민폐예요, 민폐.
저 소리 조절 쌉 가능 수출 고다고.
제가 똑똑히 들었습니다. 야! 영상 소리 좀 좀 조절해서 해! <laughs> 내려가서 죽기 전에 내 고막이 터져서 먼저 죽겠어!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
걔네는 음성 도네로 하는 거예요 이 바보야.
뭐 어쨌든 둘 다 일단 처음에 귀갱은 어쩔 수 없는 거 아닙니까?
영상 도네는 소리 조절 가능, 음성 도네는 안 돼요.
그럼 강진님만 살짝 내리시면 되잖아요.
사발.
<laughs>
여기는 무슨 단이에요?
여기 무슨 단이냐고요? 아니 그런 거 없었는데.
사, 거, 음, 즈.
아 아니고 저 사람 누구야? 매달아 저거. <laughs>
해적단 하자 그럼.
싫은데요.
아 왜요? <laughs> 내랑 대화하라고 내랑. <laughs> 여러분들 이상한 나 저기 뭐야 이상한 사람이래 저기.
사발.
<laughs> 저기 스트리머 여기 있잖아요. 저랑 대화를 하시란 말이에요. 이상한 사람이 아니고 내랑 대화를 해라 이 말이야.
전 먼저 자러 갈게요. 이제 제 체력은 끝나서요. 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주무세요. 강바.
강가.
아니 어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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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강지님이 방송에 들르셨담? 되게 신기한 일이네요. 그죠? 기운 쪽쪽 빨렸다고요? 어. 말하면서 이렇게 덜덜 떨었던 적은 굉장히 오랜만인 것 같습니다. <laughs>